안녕하세요. 오늘은 브로컬리와 크라비아를 이용해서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브로콜리를 먹기 좋게 잘라 주겠습니다. 크라비아는 무치기 좋게 이렇게 찢어 주겠습니다. 소금 한 꼬집을 넣고 브로콜리를 데쳐 보겠습니다. 데친 브로콜리에 물기를 싹 제거하고 무쳐 볼게요. 여기에다가 준비한 크라비아 넣고 아몬드 슬라이스 한 거 좀 부셔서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마요네즈, 설탕 약간, 소금 약간, 후추 한번, 그리고 식초 약간 넣어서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